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넥슨의 신작 블루 아카이브가 사전 예약을 시작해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슨도 새로운 신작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바로 보이시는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인데요. 장르 자체는 학원물 수집형 RPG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계관을 보게 되면은 각각의 학원이 뭐 자치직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각 정부죠. 그 정부로 해가지고 이제 학원끼리 뭐 대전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원래는 그거를 이제 총괄했던 학생회장이 있었는데 그 학생회장이 행방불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럼으로써 이 학생들을 케어해줄 사람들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그런 케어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이제 선생님이라고 불리고, 그 선생님이 이제 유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선생님이 되어서 학원에 있는 여러 이제 캐릭터들을 육성해가면서 진행이 되는 그런 게임인데요. 그럼 어떤 식의 이제 사전 예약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냐 눌러보시면 딱 나오는데, 사전 예약을 하실 경우에 사전 예약에 따라서 요 다양한 선물을 받으실 수가 있게 돼요. 이게 달성 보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사전 예약자 수에 따라서 이제 10만 명, 20만 명, 30만 명, 50만 명 이런 식으로 주는데 이미 50만 명을 다 채웠습니다. 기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가 봐요. 그래서 뭐 청의서, 크레딧, 그리고 이제 무츠키 이성을 받고 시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지금 보셨는데 난 이 게임 좀 끌린다, 난 이런 수집형 RPG 좋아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전 예약하시게 되면은 요 보상들을 다 받고 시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추가적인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나하고 가장 잘 맞는 이제 영웅들을 뽑는 그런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벤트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구독 이벤트인데, 유튜브 관련돼서 구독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귀여운 이제 블루아카이브 이제 이모티콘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이벤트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블루아카이브 넥슨의 신작이 이제 사전 예약을 했는데, 넥슨이 약간 좀 이런 아기자기하면서도 수집형 게임들을 약간 퍼블리싱 해가지고 이제 요즘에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어요. 결과물 자체는 뭐 엄청 초대박은 아닌데, 크게 막 리스크를 지지 않으면서 그냥 뭐 소소하게 벌 수 있는 수단이다 보니까 요즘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과연 블루 아카이브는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저 또한 이 캐릭터들은 너무 귀엽고 약간 제 취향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오게 되면은 관련돼서 진행해보면서 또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